네, 안녕하세요. 유튜브 크리에이터, 모바일 게임 해커 코드몽키 인사드립니다. 먼저 제목 어그로 죄송합니다. 영상 컨텐츠에는 이런 어그로가 좀 먹히더라고요. 뭐 딱히 어그로까지는 아닌가? 언급한 게임사들 해킹을 못하는 것도 아니니까. 이 가면을 알아보신 분들, 와 뭐야, 어나니머스 가면 쓰고 나왔네? 저 새끼 뭐하는 새끼지? 해킹 실력에 자신 좀 있나? 아, 그런 게 아니고요. 원래 이 가이포크스 가면을 쓰고 방송이 됐든 영상을 찍어 올리든 처음 구상한 거는 리그 오브 레전드의 신바람 탈샤코라는 게임 스킨이 출시 때부터, 아, 출시됐을 때부터 좀 구상을 했었던 거예요. 게임상에서 이 캐릭터가 은신, 암살 이런 컨셉으로 상대를 농락하는 포지션인데, 이게 아무리 생각해도 이미지상 해커랑 딱 맞아 떨어지거든. 다만 바쁘게 살다 보니까 이렇게 하루하루 이런 영상 찍는 취미를 즐기기에는 너무 피곤해서 계속 미뤄오다가 어, 얼마 전에 제 블로그에 이제 구글 뭐 사건이 하나 터졌어요. 얼마 전까지 제가 취미로 모바일 게임 해킹 티스토리 블로그를 운영을 하면서 구글 광고 애드센스를 붙여가지고 이제 방문객들이 한 명 한 명 늘어나는 거, 그런 거 보는 것도 이제 재미를 느꼈고, 광고 계정에 이제 일 달러, 일 달러 이렇게 늘어가는 거, 뭐 몇, 몇 센트씩이라도 이렇게 올라가는 거, 그런 거 이제 보는 재미를 이제 붙였었는데, 며칠 전 제가 게임사 서버, 서버를 해킹해서 캐시 보석 같은 거, 그런 거를 이제 뭐 구억 개로 이제 딱 늘리는 방법, 이런 강좌를 아주 자세하게 포스팅을 했어요. 기본적으로 서버 지식, 휴대폰, 컴퓨터, 어느 정도의 이해력만 있으면은 누구나 그냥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사진을 어마어마하게 첨부해서 이해하기 편-, 쉽도록 그런 해킹 강좌를 하나 올렸더니, 며칠 뒤에 이제 구글에서 이제 칼정지 메일이 날라오더라고요. 제 블로그에 더 이상 구글 광고 송출을 할 수가 없대요. 규정을 위반했다고. 규정 위반이라니 이게 뭔 개소린가 싶어가지고 찾아봤더니, 구글 애드센스를 달려면은 해킹, 음란물, 광고 클릭 유도 행위, 뭐 그런 것들을 하면 안 된다고 하는 규정이 따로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블로그 시정 조치를 하고 멍 때리고 있다가 구글이 블로그에 태클 걸면은 뭐 유튜브로 가면 되지 해서 유튜브로 넘어오게 됐어요. 시작한 이유 자체는 별거 없죠. 제가 이십 대 때 아프리카 티비 방송을 했었어요. 그때는 던전앤파이터 게임 방송이었는데 나름 인기도 있었고 뭐 누적 시청자 수가 팔십만 명 정도 돼요. 예, 벌써 십 년 정도 가까이 됐는데 그 당시 정말 즐겁게 방송을 했었던 것 같아요. 십 년 전이면 제가 대학생 때였죠. 그때는 제가 방송을 켜고 수천 명이 들어와서 보고 시청자들과 놀고 장난치고 뭐 아무 생각 없이 방송을 했는데, 그 당시에는 그런 게 큰 돈으로 될 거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연결해서 생각했던 적은 없었어요. 그땐 저도 뭐 어렸으니까.
음, 누적 시청자가 팔십만 명이면은 그래도 아프리카 별풍선도 받고 수입도 꽤 되지 않았냐 라고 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, 아주 뭐 수익이 없었다고는 말할 수는 없지만 제 방송이 딱히 크게 그렇게 그런 건 없었어요. 뭐 제 방송이 뭐 별창 타이틀 달고 이렇게 막 별풍선을 위해서 이렇게 막 하는 그런 컨셉의 방송은 아니었거든요. 그냥 저 혼자 게임하고 시청자들 오면 인사하고 그냥 장난치고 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컸던 방송이지, 컨셉 자체가 그냥 거의 뭐 엽기 막장이었으니까요. 갑자기 웬 첫인사부터 잘 나갔던 아프리카 비제이 시절 얘기하면서 자랑질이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자랑질이라기보다는 그때 그 시절이 정말 즐거웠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그래요. 어, 그때 방송을 만약에 내가 그만두지 않고 무슨 컨텐츠라도 계속 만들어가지고 이어서 방송을 계속했다면은 하는 후회가 좀 있어요. 일을 하면서도 한 번씩 그런 생각을 지금도 하기는 해요. 제가 취미로 해킹을 한 지 벌써 팔 년 차가 이제 접어들게 되는데요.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게임들부터 이름 없는 인디게임들까지 이 바닥이 좀 겉으로 드러나지 않아서 그렇지 저보다 실력이 월등히 뛰어난 분들이 길가에 진짜 돌멩이처럼 널려 있어요. 저도 제가 뭐 해킹 실력이 엄청 그렇게 막 뛰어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지만, 어, 서당계 삼 년이면은 그래도 풍어를 읊는다고 저도 이 바닥에서 한 팔 년 정도 굴러먹다 보니까 뭐 넷마블, 넥슨, 컴투스, 뭐 게임빌, 사삼삼, 창유, 텐센트, 글루 뭐 이런 이름만 대면 그냥 알만한 게임사들부터 뭐 그냥 국내 해외 가리지 않고 그냥 막 건드렸으니까 어지간한 게임사들 게임은 한두 번씩은 다 털어본 것 같아요. 초보 때는 게임사 공카에 들어가가지고 음, 내가 게임 해킹한 거 뭐 유저들 반응도 어떤가 보고 핵 유저 막 부글부글 막 유저들 끌어가지고 막 열받아가지고 막 이러고 있는 거 옆에서 막 도발하면서 똥도 같이 싸보고, 그러면서 내가 이제 직접 해킹한 게임들 스샷 찍어가지고 게임사에 버그 신고란 같은 데도 막 올리고 이거 뭐냐고 버그 났다고 뭐 거짓 제보해가지고 게임사 야근시키면서 업데이트 막 못 치게 하면서 장난치기도 하고, 그런 뭐 게임사의 거의 뭐 암적인 존재로 지내다가 어느 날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게임 진짜 이 양산형만 존나 쏟아져 나오네. 재미 존나 없네. 존나 이런 노잼 게임을 왜 만들지? 내가 만들어도 이런 거보단 잘 만들겠다. 내가 만들어도 얘들보단 잘 만들겠다. 그래가지고 다니던 직장을 때려쳤어요. 그리고 무작정 강남으로 올라가서 국비 지원되는 프로그램 학원을 알아봤어요. 국비 지원이 뭐냐면은 나라에서 청년 실업자들한테 그 그냥 돈을 대줘요. 그냥 공짜로 교육시켜줘요. 그런 지원 제도가 있어요. 뭐 쉽게 다 되는 건 아니고 나름 이것도 준비를 해서 나라로부터 무슨 카드도 발급받고 출석률도 채워야 되고 안 그러면 다시 돈 다 뱉어야 되고 막 이런저런 제약이 있기는 한데 일단은 공짜예요. 우리나라 백수들이 많으니까 공짜로 나라가 돈을 그냥 막 뿌리면서 뭐든 가르쳐가지고 취업시켜가지고 그 뭐야 청년 실업률을 좀 낮추게 하기 위해서 시행하고 있는 그런 좋은 국가 제도인데, 이건 뭐 이제 자세한 설명은 이제 다른 영상에서 이거를 집중적으로 다루도록 할게요. 아무튼 잘 다니고 있는 직장을 때려치고 내가 만들어도 이거보단 낫겠다, 낫겠다 싶어가지고 무작정 그냥 강남으로 올라갔어요. 그냥 불알 두 짝 달랑달랑거리면서 서울로 올라갔는데 촌놈이 국비 지원 받아가지고 학원 등록을 하고 집에 손 벌리기 싫어가지고 학원 옆에 고시원 그냥 닭장 수준으로 그냥 하나 꼬꼬댁 들어가가지고 그냥 딱 그냥 몸만 뉘고 그냥 잘 수 있는 그런 수준의 그냥 고시원 하나 얻어가지고 진짜 밥 먹고 똥 싸는 시간 빼고는 책 보고 그냥 프로그램만 죽어라고 공부했어요. 삼 개월 동안. 잠도 안 잤어 거의. 게임을 좋아해서, 아, 그리고 나서 거기 딱 삼 개월을 제가 이제 수료를 하고 취업을 했는데, 아, 씨발, 이거는 레드오션도 이런 레드오션이 없어요. 초보 프로그래머는 발을 디딜 틈이 없어요. 거의 이제 취업부터가 힘들고, 이건 뭐 거의 대기업 입사 수준으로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. 거의, 그리고 그 대기업 같은데 거의 다 이제 백으로 들어가는 그 지인 인맥이나 이런 걸로 소개로. 내가 게임을 좋아해서 막연히 나도 게임 만드는 일을 할래, 게임 회사 취직해야지, 뭐 이런 생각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저는 좀 극구 말리고 싶어요. 차라리 프로게이머를 한다고 해. 그게 더 현실성이 있어 보여요. 솔직히. 그게 더 차라리 돈을 많이 벌겠다 되면은, 솔직히 까놓고 얘기를 하자면은 초보, 그러니까 신입으로 프로그램을 배워서 신입으로 들어가면은 게임 회사에 짜장면 배달부보다 뭐 돈을 못 벌어요. 치킨 배달이 훨씬 더 돈을 많이 벌어요. 정말 좀 안타까운 현실이긴 한데 지금 우리나라 게임 업계가 그렇습니다. 그냥 차라리 게임, 게임 회사를 들어가기 위해서 프로그램을 공부를 해보겠다, 게임 엔진을 배-, 배우겠다, 차라리 그냥 게임 엔진을 배워서 해킹을 해가지고, 해킹을 배워가지고 과금을 안, 하-, 안 하면서 게임을 하는 게 차라리 여러분 지갑 사정에 도움이 될 거예요. <laughs> 그냥 하는 말이지만서도 진짜 그 정도로 게임 업계에는 들어가지 않는 게 좋다는 얘기죠. 지금 우리나라 상황은 게임 업계에서. 아무튼 대학 졸업하고서 방송을 접고 저도 다른 그냥 사람들처럼 부모님 등쌀에 밀려가지고 이력서 들고 그냥 사람인 뭐 잡, 잡코리아 뭐 이런데 그냥 막 기우, 기웃거리면서 남들처럼 취업해가지고 먹고 살라고 이런저런 일을 하면서 열심히 살다 보니까 벌써 서른 중반이에요. 한 것도 좆도 없는데, 응? 이러는 것도 좆도 없고, 그렇다고 내가 뭐 결혼을 했나. 그냥 딱 내 인생을 어느새 딱 뒤돌아보니까 그냥 내 앞으로 그냥 차 한 대, 내 앞으로 집 한 채, 아, 물론 대출이지만 딱 두 개 빼고는 뭐 이러는 게 없어. 씨발 인생 반을 살았는데 여기서 결혼을 하겠다? 씨발 누굴 굶겨 죽이려고. 나부터 내 몸, 내 몸 권사 하나 겨우 하겠는데 내, 내 지금 월급으로. 결혼을 남자가 이제 뭐 기피하고 저출산 문제 뭐 이런 건 이제 나, 다른 영상에서 이제 얘기하도록 하고요. 딱히 이제 뭐 여자 생각도 안 나더라고요. 서른 넘어가고서 이십 대 때야 뭐 씨발 여자야 하면은 그냥 막 달려들어가지고 어떻게든 술 한번 먹이고 자빠뜨려 보려고 별 개수작질을 다 부렸는데, 이 서, 서른 넘어가니까 그냥 다 귀찮아요. 저 그런 게 있죠. 이십 대 때 그냥 해볼 만치 이제 해봤으니까, 하, 좀 쟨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만나볼까 이런 생각이 안 드는 이유가, 하, 쟤를 또 만나가지고 또 쟤랑 꼬시려면, 그러니까 공감대를 형성을 하려면은, 하, 그때 걔랑 갔던 데 또 가야 되고, 걔랑 먹었던 거 또 먹어야 되고, 걔랑 했던 거 또 해야 되고, 했던 멘트 또 쳐야 되고, 이런 게 이제 너무 지친 거죠. 예. 어떻게 보면은 이게 참 안 좋은 거긴 한데, 이런 얘기까지 하면 내가 너무 막, 막, 막 산 것 같잖아. <laughs> 내가 뭐 너무 이십 대 때 너무 노는 것 같잖아. 아무튼 팩트가 뭐냐, 냉정하게 말하면은 돈만 있으면 여자보다 더 재밌는 게 얼마든지 주변에 널렸어요. 지금 요즘 현대 시대를 살면서, 아, 내가 그렇다고 돈이 되게 많은 건 아니고요. 굳이 말하자면은 내가 월급을 받아서 내가 생활을 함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다라고 하면은 굳이 여자를 안 만나도 주변에서 할 수 있는 게 재미, 재미를 찾을 수 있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. 저만 해도 이제 뭐 저는 진짜 컴퓨터 한 대 놓고 인터넷만 딱 들어오면은 해킹을 아침에 딱 눈 뜨고서 아침에 한, 한 여덟 시 눈 뜨고서 밤 열 시까지 그냥 해킹만 할 수 있어요. 무슨 뭐 누가 시켜서 한 것도 아니야. 그냥 즐거우니까, 재밌으니까. 그런, 그런 게 이제 얼마든지 주변에 널렸어요. 그 해킹 뭐, 뭐 필요하기, 하기 위해서 뭐 무슨 프로그램이 필요하다, 뭐 어디서 뭐 무슨 리소스가 필요하다, 뭐 어디고 뭐 무슨 프로그램 결제해야 될 것 같다. 그런데 이제 뭐 돈을 쓰는 거예요. 뭐 굳이 뭐 돈, 뭐 여자를 만나면서 뭐 명품 사주고 뭐 바-, 갖다 바르고 뭐 이렇게 할 필요가 그렇게까지 해가면서 결혼을 하고, 이게 뭐 결혼이야 뭐 예전에야 그냥 뭐 거의 필수 코스였지만 이제 요즘 거의 뭐 선택지 수준으로 가잖아. 뭐 아무튼 뭐 여자에 너무 빠진 것 같은데, 아무튼 앞으로 주로 모바일 게임 해킹에 관련된 컨텐츠로 영상을 올릴 예정이고요. 각종 사회 이슈, 자기개발, 장래희망, 직업선택, 페미니즘 운동 뭐 이런 거, 병신 같은 거 좀 많이 나오죠 요즘. 현재 청소년들이 뼈저리게 체감하는 이슈들, 팩트를 좀 명치를 존나 세게 때려가면서 하는 그런 영상들 위주로 이제 올릴 예정입니다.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.